혹시 잠을 줄여가며 일하고 있나요? 하지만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잠입니다. 잠이 당신의 뇌에 미치는 놀라운 비밀 세 가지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잠은 뇌 속 노폐물을 청소합니다. 깨어있는 동안 쌓이는 치매 유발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는 오직 잠을 자는 동안, 특히 숙면할 때만 제거됩니다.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치매 위험이 높아져요. 둘째, 잠은 기억력을 강화합니다. 잠자는 동안 뇌는 낮에 배운 정보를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죠. 잠이 부족하면 아무리 공부해도 기억이 안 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. 셋째, 감정을 조절하고 몸을 회복시켜요. 잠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불안과 우울감을 해소해 정신 건강을 지켜줍니다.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치료제예요. 뇌 건강을 위한 꿀잠 습관 세 가지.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고 잠들기 한 시간 전 블루라이트는 차단하세요. 규칙적인 운동은 꿀잠을 위한 강력한 조합입니다.